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큰일났다, 검사 핵폭탄 쐈나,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허경영에 대해서 이제 추가 이 고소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 허경영이 그리고 대순진리의 영화 관계자 이자들에 대한 이제 강력한 수사가 이제 집행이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네, 이런 정황 속에서 검사 또한 강력하게 움직이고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정황들이 포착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내일 또 재판이 있어요. 내일 이 허경영이가 내일 10월 21일 10시 그리고 14시, 네, 두 번 또 재판이 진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10시는 이제 공판 기일이에요. 네, 공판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14시에는 공판 준비기일, 그러니까 이제 준강제추행, 준유사강간에 대한 이제 공판 준비기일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이제 강력한 심판을 받는 그러한 순간이 남아 있는 거예요. 이자한테 그렇게 내가 경고를 했죠. 하루라도 양심을 지키고 살아라. 하루라도 바르게 살아라. 네, 거짓말하지 말아라. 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참된 길을 가고 바른 길을 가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이 허경영이가 정신을 못 차리고 이자가 탐욕에 눈이 멀어가지고 결국에는 지금 이런 꼬라지가 된 거죠. 네, 이자가 항상 나는 죄가 없다 하지만 징역 1년 6개월을 살았고요. 그 다음에 전과가 교통 관련 전과 뿐만 아니라 지난번에도 자기는 이병철 양자 박정희 비선이다 껍죽거리더니 나중에는 반성문 제출하고 이자가 건강 관련 자료를 제출하고 이러면서 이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뭐 엄청난 심판을 받을 것이다, 이자가. 네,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피해자인 이 진정서 그리고 탄원서를 제출했다. 네, 이게 10월 20일에. 네, 이거 10월 20일 오늘이죠. 오늘 이게 이제 제출을 했다. 그리고 검사는 이제 의견서, 네, 의견 요청서를 제출했다라는 거예요. 또 이 검사가 오늘 의견서, 이 참고 자료를 제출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 피해자가 탄원서를 제출했어요. 10월 20일 오늘이죠. 네, 그리고 검사도 의견서, 의견 요청서를 제출하고, 그 다음에 이 검사가 또 의견서, 이 참고 자료를 제출했다. 이 참고 자료. 네, 그리고 또 오늘 이 검사가 추가 증거 목록, 추가 증거 목록을 증거 서류 등을 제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뭐 이제 허경영 피해자들이 추가 고소가 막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특검에도 고소고발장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정황이죠, 지금. 이런 정황. 그리고 뿐만 아니라 지금 이 허경영이를 추가 고소해가지고 이제 이 허경영에 대한 또 다른 수사가 전개가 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지금 이 피해자가 10월 20일 오늘인데요. 여기 이제 탄원서, 진정서 등을 제출을 하고, 이 검사, 네, 검사도 이제 10월 20일 오늘 의견서, 의견 요청서, 또 의견서 참고자료, 그리고 추가 증거 목록을 제출을 했다. 그리고 아마 이제 내일 재판에도 많은 기자들이 이제 몰려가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 그리고 지금 여러 이 방송국에 또 이 피해자들이 이 허경영 마침표를 찍읍시다. 네, 이 허경영이를 마지막 강력한 심판 방송을 합시다 해가지고 제보를 하고 있다. 기자들이 연락이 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 허경영이는 무시무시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이자의 이제 거짓과 악행은 끝장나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